え最優秀主演女優賞は新聞記者のシムウンギョンさんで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シムウンギョンさん、うどうぞステージにご来てください。い,いや。すみません。 됐죠? 오늘은 영화 신문 기자로 화제가 된 신문경의 일본어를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신문경이 영화 신문 기자로 일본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제우스 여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카데미상은 배우들에게 있어서 정말 의미 있는 상인데요. 한국인으로서는 신문경 배우가 최초라 일본 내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보고 궁금해져서 저도 영화를 봤습니다. 연기력이 참난 아니더라고요. 특히 표정 연기. 정말 대단했습니다. 영화 신문 기자는 도쿄 신문 기자 모치즈키 이소코가쓴 신문 기자라는 책을 토 대로 만들었습니다. 모치즈키씨는 영화에도 출연을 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자 그럼 신문교의 일본어를 들어볼까요? 신문교사님, 오늘 가문교사이 신문교사님, 日本の映画界でお仕事をするということで日本と韓国との何か違いですとか教えていただいてもいいですか少し違いますよねまずあの撮影の通る期間がちょっと違いますほんとにあのこの映画で経験したものはすごく貴重な経験になってあの自分の芝居に芝居も 성장で기たと思います 멋진 일본어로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잘 하시는데요. 뒤에 통역사가 있는데 통역을 하지 않고 신문경에 일본어를 듣고만 있네요. 질문하는 사람의 말을 바로 알아듣고 금방 대답을 하시네요. 이렇게 일본어를 잘 하실 줄 몰랐어요. 거의 원어민급이에요. 2017년에 일본의 연예기획사와 계약을 맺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 정도로 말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대요. 심은경의 일본어에서는 겸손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많이 느껴져요. 예를 들어 이런 표현. 민아사, 어와요, 고자이마스. えー、今日あの天気がちょっと悪いんですけどあのお足元悪い中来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laughs> お足元悪い中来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ほぐんお足元の悪い中お越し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ろんしゅぐろとあらんでお足元の悪い中のピーナヌンドゥンへアクションの悪いね 길산대가 젖지 않아서 걷기 어려운 산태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본연수과 같은 건식적인 자리나 회사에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신문경이 말하거나서 다른 일본인 배우도 같은 말을 쓰더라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ござ 오늘은 일본의 대표지막날시모토와루은 일본의 인니 오늘은 일본니다 네, 오늘은 일본의 대표적인 연극마다은마오다 정말 좋은 배우인 것 같네요 이런식으로 상대를 칭찬하는 표현을 많이 써요 그래서 듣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영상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것은 일본사람들한테 호감을 많이 받을 것 같다 였어요 겸손하고 상대를 배려하면서 말하는 자세도 그렇지만 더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의 파소널 스페이스를 지킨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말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우세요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상대가 말하고 있으면 이렇게 귀여운 표정으로 가만히 듣고 있어요 보니까 유머 센스도 있으시는 것 같대요 진지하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재밌는 말을 해요 오! 키귀규 나! 강사이변 기니 때일어 일본어! ってう는 아! 은! 스! 가! 르! 아! 리마스 오! 나우이. 나우이. 조금 푸르이요, 네. 아우이. 그, 그래서 우리도 어린 시절에 하려 했던 말이에요. 평소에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생각이 나면 덜발적으로 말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심은경이 말하는 것을 듣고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웃음이 나온다고 할까요? 이 독특한 분위기. シムンギョン夫のインタビューへそうこうして外国語で芝居をしてしかも外国語で撮影して感じたのですが一番大事なのはやっぱり真心だなっていうことでその役を演じる時の真心がちゃんと伝わればちゃんと納得してもらえると思うんですだからといって言葉を適当にするわけではなく 自分ができるようになるまで足りないところは一生懸命努力して頑張る。真心。韓国語の言葉と真心、純粋というが出る言葉です。ンン偽りや飾りのない心。他人のために尽くそうという純粋な気持ち。いろんな마음を日本語の真心だと。おのな、むながたるどらど、真心がいすみょう、さんてのくごをぬっきぬんごかってい 반대로 말하면 아무리 언어를 잘하더라도 이것이 안 되면 의사소통이 어려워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심은경이 하는 말을 듣고 마음 거러 거매대 내 눈앞의 사람을 소중히 엄뜻해 話してたかな. 이렇게 느꼈습니다. 심은경이 제우스 여우주연상을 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서감을 말하는 영상을 봤는데요. 이 영화는 현 정권을 비판하는 내용을 다룬 영화라서 외국인인 그녀가 연기를 하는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같아요 영화의 내용상 해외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언어와 문화가 익숙지 않는 곳에서 다루기 쉽지 않은 주제로 연기를 하고 삶까지 <놀람> 이 영화를 보기 전에는. 왜심문경이제의스 여우 주연상을 받은 건지 이해가 안 갔는데, 영화의 내용을 보고, 연기력을 보고, 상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납득이 갔어요. 심문경 씨, 정말 축하합니다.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 すみません、あ <laughs> あす,すみません <laughs> 全然、全然思,思わなかったので、全然準備をしてなかったです、ごめんなさい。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本当に一緒に共演できて本当に光栄でした松た高通さん本当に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えー、これからも頑張ってあの勝ちとします本当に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いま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